안녕하세요. 코로나 예방 접종들은 우리 구독자들은 다 맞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며칠 전에 맞았습니다. 그래서 한 주 쉬었어요. 자, 오늘은 고정차라는 거를 가지고 여러분 앞에 차 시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것을 이제 우리가 중국에서는 고정차라고 하고 우리는 한 입씩 이렇게 넣어서 우려 먹는다 해서 일엽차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차는 그 속설 같은 이야기예요. 등소평이 즐겨 마셨던 차다. 그래서 등소평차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웅담의 절인 차라는 속설도 있습니다. 그리고 쓰고 아주 단맛, 그리고 항암, 혈압, 뇌혈전 제거, 기관지 천식. 근데 이제 요새 우리가 밥맛이 없어요. 바깥의 온도가 올라가면 입맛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고정차 그리고 일엽차를 드시면 입맛을 돌게 합니다. 그리고 이제 등산들을 많이 가시잖아요. 그리고 이제 어디 가서 노래도 하시고 뭐 이렇게 저같이 유튜브 방송으로 말을 많이 한다거나 이러면 침이 마르지 않습니까? 근데 이 고정차, 그러니까 일엽차를 드시면 되게 입에 단침이 아주 계속 나와서 그 입맛을 돋궈주는데 아주 일품입니다. 그리고 요거 산지는 강동성, 그 다음에 해남도, 복건성, 규주, 광서 요런 데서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제가 이게 말씀을 드릴 거는 일엽차는 온도가 물이 항상 100도를 끓은 거를 놓아야 됩니다. 물이 온도가 떨어진 걸 놓으면 비릿한 냄새가 납니다. 그리고 이제 수구에다가 물론 차에다도 우려서 드실 수 있지만 요거는 제가 그랬죠. 한 입, 두 입. 한 입씩 넣은 일엽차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수구를 이렇게 딥히세요. 물을 넣고. 그리고 요거는 한 입씩 말았습니다. 수동식으로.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이 차는 입맛을 돋궈가지고 등산을 가셨을 때 되게 자, 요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하나를 마른 겁니다. 그래서 요거 한 입, 오늘은 두 입만 넣겠습니다.
자, 요렇게 두 잎만. 요게 이제 말하다 보니까 이렇게 보관 중에 부러지기도 하는데 원래 이렇게 길어요. 자, 이제 수구를 이렇게 딥히셨잖아요. 그럼 요 물을 찻잔에다 조금씩만 부어서 찻잔을 이렇게 딥히시고, 제가 100도라고 그랬죠. 온도가 떨어지면 비릿하다. 입맛을 돋궈주다. 자, 보세요. 이렇게 똘똘똘 말았습니다. 자, 요 한 입을 넣고 또 반토막 이렇게 잘라진 걸 이렇게 넣고, 요때 물을 훅 붓지 마시고 조금만 보셔가지고 찻잎을 이렇게 적셔 놓으세요. 이렇게 살짝. 보이시나요? 이렇게. 자, 그래 놓고 살살 위에서, 높이 위에서 찻잎을 때려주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지금 파랗게 우러나요. 대단하죠? 자, 그래서 색깔도 꼭 웅담에 우린 것 같다, 뭐 이렇게. 예, 근데 요거를 몇 회 우리느냐, 요것도 마시면서 찻잎을 내가 볼 수 있죠. 지금 아직 찻잎이 풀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요거는 찻잎이 싹 풀어지면 요것도 5회, 6회 요렇게 우려 드시는데, 잎이 열어졌을 적에는 되게 차가 단맛이 더 강해집니다. 그러니까 꼭 그거를, 자, 보세요. 색깔을. 우리 녹차, 우리 햅차 그 색깔이 납니다. 자, 이제 풀어지기 시작하죠. 아까 똘똘똘 말린 게 그랬을 때 물을 이렇게 부셔가지고 찻잎을 가운데다 몰아 놓으신 상태에서 이거는 잘 내리셔야 아주 쓰고 아주 맛있는 차 맛으로 드실 수 있어요. 또 때려줍니다.
물 온도만 신경 쓰시면 되게 마시기 쉬운 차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찻잎이 동동동 뜨면서 풀어지는 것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다 풀어졌을 적에는 타이밍을 좀 끌면서 이렇게 드시면 되게 좋은 차입니다. 그리고 요새 이제 등산을 가셨을 때 요렇게 우려가지고 몇 번 우려가지고 마오병 같은 데다 놓아가지고 가셔서 가시면서 산에 가실 때 드시면 호흡하는 데도 좋고 아주 되게 좋은 차입니다. 그러니까 꼭 따라 해보세요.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 차를 꼭 한번 드셔보세요. 자, 두 번 했을 때 잎이 이 정도로 이렇게 이제 열리기 시작합니다. 지금 아까 말린 걸 보셨을 때 여기가 밑에 줄기, 여기 잎입니다. 이게 이제 풀어집니다. 여기 지금 아까 내가 한 입, 두 입 그랬죠. 여기 보세요. 한 입을 마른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 차가 아주 재밌는 차예요. 아주 이쁘죠? 붕어가 노는 것 같이. 바짝 아래다 찍어주세요. 그래서 이 차는 이제 여러분들이 하나 주의해야 할 사항들은 광동성, 해남도, 복건성, 규주, 광서 이런 데서 나온다고 그랬죠. 그래서 제다하는 방법, 차를 만드는 방법이 다 다릅니다. 그냥 납작하게 된 상태에서 눌러가지고 된 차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되게 좀 그러면서 꺼만 물이 우러나요. 그거는 고정차가 아닙니다. 그거는 잘못 만들어진 차입니다. 근데 시중에 그런 것이 있는 게 제가 몇 번 봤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한 입씩 마른 거, 그 다음에 차를 내렸을 때 이렇게 녹색 파랗게 나온다는 거, 요거 하나 주의해 주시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팁이고, 꼭 산에 가시는 분들, 등산하시는 분들은 그냥 찬물에다가도 한 입을 넣어서 생수병에다 넣어가지고 가서 그냥 드셔도 되게 좋습니다. 이건 차게 드셔도 좋고 따뜻하게 드셔도 좋고, 그리고 입맛이 없을 때 입맛을 돋궈주고, 그리고 또 소화도 되게 잘 되고. 자, 오늘은 일엽차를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또 만나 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을 좋은 정보를 가지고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